10,000마리 더 잡아야 되네. 도현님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저거 써보죠. 왼쪽 있는 무기. 이것도 궁금하다. 그리고 요 녀석 해야겠지? 색깔이 다르냐? 또 이런 좀비 세상에서는 이 검든 애들이 간지거든요. 좀비 세상이나 뱀파이어 세상에서는 이 칼든 애들이 멋의 그거야, 정수야. 뭔가 스탯도 되게 멋있게 나오네. 보자, 얘 뭐야. Critical 100% critical chance 5초간 60초마다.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찍을 수 있으니까 초가 늘겠죠, 아마? 초가 늘거나 아니면 저게 늘거나? 25초간 애매한데? 일단 그래도 무기 먼저. 이건 뭐지? 슈리켄, 표창. Piercing 슈리켄을 날린다. 3개. 2초마다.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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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오, 얘 괜찮아 보이는데? 나쁘지 않아 보여, 일단. 이거 강화 안 된 무기고, 그리고 근접으로 붙는 애들 쳐낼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근데 공속이 빠르긴 해야겠네, 이거는. 근접으로 붙는 잡몹들 다 처리해줄 수 있으면 꽤 괜찮겠는데? 공속 꽤 빨라 보이죠? 나쁘지 않아 보여. 일단 멋있어. 검기 같은 거 안 배우려나? 검기 같은 거 배우면 좋겠다. 아, 이거 너무 판타지라 없을 것 같고. 뭐야? 카타나 슬래시. 오, 카타나 테크닉이래요. 슬래시. 내 앞에 이렇게 슬래시 촥! 아, 근데 너무 작은데? 내가 생각한 검기는 이게 아니야. 근데 성능은 굉장히 좋아. 공속 빨라지고 어택 사이즈가 커지네. 오, 어택 사이즈 커지는 건 굉장히 좋은데요? 기본 데미지도 좋고. 오, 좋다 얘.
끝날 때 DPS는 좀 낮게 나오겠다만 DPS가 중요한 게 아니지. 실용성이 중요한 거지. Life steal critical damage구나. Life steal value랑 헬스 둘 다 올리면 regeneration보다는 효율이 꽤 괜찮아 보여요, 저게. 둘 다 먹기만 하면. 카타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초당 regen 4 보다는 피업이 더 효율이 좋았지? 그리고 누구 쓰지 이번엔? 일단은 엔지니어는 고정이고 신무기 봐야 되니까 뭐 탱크 써도 되고 얘 써도 되고. 근데 무기 되게 좋은데? 공속도 꽤 빠르고. 일단은 안지니어 먼저. 에이저. 뭔가 근데 색깔도 그렇고 좀 영웅 캐릭 같은 느낌인데요, 얘 되게? 그냥 좀 멋있어, 얘가. 아, 근데 내가 크리티컬 많이 올릴 거라 요거는 크게 의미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리고 잡몹을 잡을 거면 굳이 찍을 필요는 없어 보여요. 못해도 끝날 때 되면 크리티컬 한 40%는 되고. 오, 잠깐만. 개 좋은데 저거? 왜 이렇게 좋아 저거? 요거 뭐냐 이거? 심지어 4발이 된다고? 아, 4발은 아니야? 카운트를 늘려준다고 하지 않았나? 좋은데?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 중에서는 제일 세 보인다. 킬 효율도 그렇고. Weapon damage. 훌륭하구만. 그리고 얘들 그 블로테이터처럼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는 거에 따라서 공격 범위 차이가 없네요. 훌륭하구만. 이거 캐릭터 기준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고 이 원 기준으로 공격을 한다.
얘를 뭐 먹지? 센 거는 걔고 헌터는 아니고 탱크 아니면 쟨데. 데이지 올리고. 탱크 아니면은 우리 누구지 걔? 주인공 그 녀석인데 Assault Rifle이 더 좋겠죠? 미니건보다? 미니건은 약간 1.3배 정도? 그 정도 센 것 같아요. Assault Rifle이. 체감상 1.3배. 테슬라. 좋아. 테슬라. 테슬라 업그레이드 하고 구할까? 저 궁금한데 무기? 일찍 보고 싶은데. 오, 무기 데미지. 좋아요. 지금 3병도 안 됐는데 잡목 걱정이 없다. 웬만하면 다 썰어버릴 수 있어서 근접은. 좋아, 테슬라. 이제 2레벨 남았나? 하나 먹고 다음 업그레이드하고. 데미지 좀 600 나오는 건가? 나 어차피 얘네 둘 나왔네? 안 먹어 그러면. 테슬라 올려. 한 놈 빨리 나온다고 해서 이득 보는 건 없으니까. 아, 설마 쟤네 둘 중 하나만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아까부터 안 보이네. 이거 맞죠? 블래스터. 블래스터라? 오호. 오. 오, 터지는 무기다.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근데 아까 레이저에 비해 좀 임팩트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이건 또 올려봐야 알아. 올리면은 매거진 사이즈가 커지겠죠? 탄창 용량이?
매거진, 아, 이것만 커져? 두 발, 세 발, 네 발. 네 발이 되는 건데? 폭발 범위가 안 커지는 건 조금 아쉽네. 그래도 좋아 보인다. 괜찮아 보인다. 리로드가 그렇게 느린 것도 아니고 공속도 괜찮고, 크리티컬 확률 10%. 터지는 범위도 막 그렇게 작진 않고 데미지도 괜찮고, 기본 데미지가 300이네. 기본 데미지가 되게 높은데요, 이거? 나쁘진 않다. 근데 레이저나 assault rifle에 비하면 좀... 왜 안 나와, 얘? 뭐야, 안 나오는 건가? 얘 안 나오는 건가? 그거는 좀... 완전 탱크 먹어야겠다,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나오면 그냥 먹죠. 탱크로. 탱크로 미니건 써야겠다. 이러면 타수가 조금 부족해질 수도 있는데. 그나마 닌자가 세가지고 버티네. 광역을 다 베어버리니까. 오, 웨폰 데미지 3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지금 공속이나 아니면 리로드 요게 좋아 보이는데. 데미지가 나오네. 데미지 이미 초과했어. 슈리켄 다 먹고. 너무 잘 죽인다. 잘 죽여서 이거 먹기 힘들다. 이번에도 안 나오면 탱크.
아, 안 나오네. 그냥 이번에 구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고정인가봐. 탱크도 좋죠? 샷건도 괜찮고 미니건 올라와도 괜찮으니까. 얘 그거 뭐지 근데? 아마 얘가 minigun 말고 그 로켓 런처였죠? 크덴 필요 없고 fire rate. Shotgun. 뭐야? 근데 근접 공격이 메인이라 좀 레벨 올리는 게 느려 보인다. Shotgun. 처음 고르기는 좀 애매해 보이는걸? 오, shotgun. 일단 더블 배럴 모으고. 아유. 그리고 엘리트 때리는 게 좀 되게 애매하네. 일단 double barrel shotgun. 딱 근접용으로 써야겠어요. 근접에 붙는 애들 처리해주는 정도로. 아니면 이런 애들은 죽일 수 있고. 이것도 꽤 좋았죠? 이쯤 오니까 레이저랑 좀 비교 많이 되네. 레이저가 진짜 좋았는데. 필요 없어. 얘도 좀, Fire rate. Fire rate보다 reload가 더 필요한 거 아닌가, 지금? 어차피 minigun도 있고 reload가 좀 더 필요해 보이네. 아, 근데 reload는 또 검은 안 쓰이잖아. 쟤 왜 옆으로 긁어와? 뭐야 저거.
드론 찍고. 저것도 일단은 찍어보긴 하죠. 굳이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어이, 어이. 궁금하니까. 일단 샷건 먼저. 샷건이랑 드론 찍고 나서 그 다음에. 확실히 좀 애매하다. 근접이라 그런가? 점점 붙어서 못 때리니까 애매해지네. 1600. 찍어보죠. 레벨업 했을 때 뭐가 달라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뭐야. 화면이 조금 그거 됐네. 터졌다는 건가 지금? 오, reload time? Fire rate랑 데미지? Reload? Reload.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런 스킬들이 모두 적용되는 거잖아. 칼만 적용된다고 생각해야 되나? 모든 스킬 다 적용이네요, 생각해보니까. 얘들 한 몸이잖아. 일심동체라 다 공유죠. 체력도 공유하고 저것도 공유하고 치명타나 이런 거 다. 뭔가 좀 힘든데? 아, 지속시간이 심지어 5초도 아니고 1초 늘어? 이거는 좀 구린데 그러면? 쿨 타임이 주는 것도 아니고? 10초, 60초마다 10초. 굳이? 터지면은 그동안 세긴 하다. 잠깐 동안은 엘리트를 처리하는 딱 그 정도 느낌이네.
굳이 찍을 건 아니야. 이거 좀 힘들겠는데? 애매해 보이네. 빨리 minigun 찍어야 해. Minigun 생기면은 그나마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Minigun 생겨도 힘들 듯? 이동속도, fire rate? 아니면은 행운 하나? 아이템으로 버티기? Skill value가 다 애매하네. Critical도 굳이 찍을 건 아니고, 바닥에 까는 것도 굳이 필요하진 않고, 터지는 것도 막 그렇게 세진 않은데. 어우, 체력 관리가 안 된다. 지금 피흡 못 먹었죠? 피흡 하나만 먹었지 지금. 피흡이 안 돼 보이네. 많이 찍고. Minigun 왜 안 나오지? Reload time 좋아. Reload는 거의 바로 하는 건가? 마인 다 찍고. 아니, shotgun 왜 안 나와? Shotgun. 그래. 근데 이 정도로 안 나올 수도 있는 거면은 아까 캐릭터도 그냥 운빨이었나 본데? 캐릭터가 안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안 나온 느낌인가 보네, 이게. 그리고 아이템 ban 말고 skill ban은 꽤 의미가 있긴 하다. Skill ban은 좀 괜찮을지도? 하나 날려도? 스킬은 총 9개밖에 없는 거니까? 네, 다 지금 없어지고. 오, minigun. 좋아. 근데 skill ban을 하겠다는 건 결국 약해지겠다는 거라 굳이 할 필요는 없고. 좀 삶아졌나 이제?
그럼 이제 minigun 업그레이드하고 critical 찍고, 그리고 오 뭐야, 브라보 6 Going Dark. 아, 닌자? 닌자 5천마리 됐네. minigun 먼저. 타워를 찍을지 저 광역딜 하나를 찍을지 고민인데, 제자리 버틸 거면 타워가 낫긴 하겠죠? 두 개까지 깔렸던 것 같은데 다 찍으면? 아, 근데 제자리에서 버틸 수 있나? 근접 그거라? Skill cool time, reload. 요거? 즉각 그거? Minigun 효율 나쁘지 않다. 한 대 맞으면 reload. 타워 찍죠? 타워랑 critical 적당히 찍으면 될 듯? 네, 타워는 5레벨 찍어야 괜찮아지던데. 다 찍을 수 있나 이거? 슬슬 구석탱이로 가야 돼. 하나만 더 먹고. 아, 지금 방패 있으니까. 레벨도 한 2개 정도밖에 못 올리겠네요. 그러면 17분이다. 이제 가야 되는데 나? 가자. 자리 잡자 이제. 아, 여기서 하나 더 찍는 건데 5레벨 안 되네 이러면? 버틸 수 있나? 자석 먹었으면 또 만렙 찍을 수 있어. 됐어. 어? 아, 만렙 된 거구나.
스킬 데미지. 방패 많다. 안돼, 방패 먹지마. 구석이 아니네. 좀 더 구석으로 가고 싶은데. 방패 먹고. 아, 이 방패 먹지마, 바보들아. 죽겠지, 이제? 아이템 없다. 우리 방패 어딨어? 구석으로 도망가. 이 자리에서 이제 지뢰 깔고 타워 만들고 방패 찾아. 버텨 이제. 아, 근데 피읍은 끝까지 안 나왔네. 결국에 못 먹었네요, 피읍을. 의미가 없어 이게. 몰려온다. 버프 어디 없나? 아야. 버프 먹고. 버텨! 버텨! 번개 먹고. 체력 채워. 버텨! 50초 남았어. 어디 방패 안 나오나? 이 번개가 없어지기 전에 뭔가를 찾아서 먹어야 되는데. 체력 채우고. 30초. 안 돼, 꺼진다. 방패다. 방패 먹고. 20초. 번개 나다. 방패. 버텼다 이러면. 어우. 돈이나 먹으러 갈까? 아, 돈이 아니네. 애매하네요, 왜. 슈리켄은 좋고 요거 조금 애매해. 미니건은 뭐 당연히 좋고. 얘도 좋아 보이는데 실상 이 정도 데미지는 아닌 것 같고. 근데 데미지 뭐냐 이거? 90만이라고? 아닌가? 되게 좋은가? 레이저보다 구려 보이던데? 이렇게 많이 넣었지? 일단은 1레벨씩 찍어놓고 30레벨. 스킬 데미지, 스킬 cooldown. Cooldown이 좀 더 나아 보이죠? 근데 요거 찍어놓고 싶은데? 요걸 찍어서 이제 farming을 먼저 해야 되잖아. 잠깐만, farming을 먼저 하자. 다 찍고 하나씩 찍어서 열고 여기까지 맞아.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찍는 게 나아 보이는데? 포인트 뚫 거면 위에 걸 뚫는 게 괜찮네요. 경험치도 나쁘지 않다. 4개까지만. 5개는 효율 너무 안 좋네. 페스털도 나쁘진 않은데? 보자. Health regeneration, critical hit 5% 올려주네 이거? Critical damage 10%고 reload 속도 이건 뭐야? 데미지 한 대 두드려 맞고 나서 무적시간 0.1초 늘리기? 이건 안 만든다는 마인드로 갈 거니까 필요 없고. 요거 나쁘지 않네요. Critical hit랑 이렇게 두 개. Regen도 찍어놓으면 편하긴 하겠는데? 한 두세 개만 찍어도 뭐 피흡이나 있던 거 갈 필요 없으니까. 4포인트씩 들어가네 근데. 요거 먼저 찍자. 너무 비싸다 아래 거. 1스킬인데도.